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 필수템인 슬랙스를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름 슬랙스라고 하면 소재부터 스타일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는데요. 여름에는 꼭 필요한 아이템이고 여러분이 매칭을 굉장히 다양하게 하실 수 있는 아이템인 만큼 제가 하나하나 입어보면서 좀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입어볼게요. 짠! 여러분, 이 슬랙스는 면 슬랙스인데요. 면이라고 하면은 봄, 여름, 가을 이렇게 계절에 상관없이 좀 착용을 하실 수 있는 소재예요. 그리고 이 슬랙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자로 나온 슬랙스인데 조금 이제 여기 턱이 잡혀 있어가지고 조금 귀여운 느낌의 일자 핏입니다. 슬랙스를 사실 구매하실 때 턱을 좀 잘 보셔야 되는데요. 턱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지금 잡혀진 거를 얘기를 해요. 이 턱이 한 개냐 두 개냐 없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사실 턱이 없는 디자인은 여기가 이렇게 그냥 한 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굉장히 부담스럽고 좀 뚱뚱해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턱이 이렇게 잡혀 있으면은 시선이 분산이 되면서 어쨌든 이 영역을 나눠주기 때문에 조금 더 슬림해 보이면서 이제 여기가 부담스러운 그런 부분을 좀 방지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턱이 두 개로 잡혀 있는 디자인인데요. 턱이 하나로 잡혀 있으면 우선 조금 깔끔한 느낌이에요. 핏이 아무래도 여기 두 개 잡힌 것보다는 좀 덜 늘어나기 때문에 조금 더 일자 핏으로 핏 자체를 굉장히 깔끔하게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조금 골반이 너무 좁다거나 골격이 너무 좀 작다 이런 게 좀 나는 좀 컴플렉스다 하시는 분들은 턱 두 개 잡힌 거를 좀 추천을 드려요. 면 슬랙스 같은 경우에는 상의를 좀 이렇게 뭐 블라우스 같은 걸 입으셔도 되고 뭐 그냥 티셔츠를 입으셔도 되고 상의에 따라서 뭐 포멀하던지 캐주얼하던지 좀 여러 가지 느낌으로 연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소재가 굉장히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소재인데요. 이 소재가 이제 나일론 소재예요. 그래서 이 소재가 내추럴한 구김이 있어서 좀 스포티하고 캐주얼한 느낌의 그런 슬랙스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벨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허리 라인 같은 거를 이제 좀 원하시는 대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벨트가 있는 디자인들은 그냥 일반 밴딩이 있는 것보다는 조금 더 핏을 예쁘게 잡을 수가 있어요. 소재가 조금 이렇게 굉장히 가볍고 소리가 나는 그런 소재예요. 그래서 약간 움직일 때 좀 이렇게 소리가 나는 그런 소재인데 일단 여름에 그래서 그 입기가 굉장히 좋아요. 바람이 통하고 하기 때문에 여름에 입기 굉장히 강추드리는 그런 슬랙스고 기존의 슬랙스가 너무 포멀한 느낌 때문에 싫으시다 하시는 분들도 이런 정도는 이제 조금 멋스럽게 하나씩 가지고 있으시면은 뭐 캐주얼하게 입기도 그리고 데일리에 입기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런 슬랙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위에 이제 박시하거나 좀 기장이 긴 상의보다는 좀 이렇게 좀 딱 붙고 아니면 크롭 기장의 그런 상의를 매치해 주시는 게 훨씬 더 예쁘게 룩이 완성될 것 같습니다. 이 슬랙스는 이제 아까 제가 턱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얘는 턱이 하나여서 조금 더 깔끔하게 일자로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얘도 이제 나일론이어가지고 굉장히 부드럽고 가벼운 착용감을 좀 자랑하는 그런 옷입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쇼핑몰에서 이렇게 굉장히 많이 착장을 입어요. 이렇게 셔츠를 밖에 내놓고 슬랙스를 입는 스타일을 굉장히 많이 입는데 실제로 시도를 해보면 조금 답답하거나 이상하게 보인다고 생각이 되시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저도 그런데 약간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좀 안에가 좀 시스루인, 이게 소재가 좀 얇게 나와서 시스루로 보이는 그런 셔츠를 입으면은 이렇게 빼서 입어도 좀 답답하지 않게 룩을 연출하실 수 있으시고요. 셔츠 같은 경우에도 얇은데 살짝 이제 주름이 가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좀 미세하게 좀 주름이 가 있기 때문에 이 나일론의 좀 자연스러운 구김이랑 좀 잘 어울려져서 좀 하나로 같이 입어도 좀 잘 매칭되시는 그런 룩이고, 그리고 요 지금 슬랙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밴딩이 아니고 굉장히 허리단도 깔끔하게 나와 있는데 뒤에 포켓도 이렇게 좀 귀엽게 포인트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좀 힙이 좀 커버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뒤에 포켓이 있는 그런 디자인을 활용하시는 것도 좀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이 슬랙스 같은 경우에는 차콜 컬러의 이제 일자핏 슬랙스인데요. 이게 턱이 하나로 잡혀 있어서 좀 핏이 깔끔하고 기본 semi wide fit 그런 슬랙스예요. 그래서 와이드 핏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부담스럽지 않게 입으실 수 있고, 밴딩이 아니라 허리를 잡아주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와이드 핏인데도 굉장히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연출이 되는 슬랙스입니다. 여기 위에 입은 상의는 제가 이제 약간 실키한 느낌의 지금 폴리 나시를 입은 건데요. 이런 나시를 입을 때는 좀 이렇게 핏이 밋밋하다 아니면 조금 그냥 무난한 디자인이다 하실 때는 이제 좀 이렇게 상의에 포인트를 주는 것도 좀 하나의 방법인데요. 요즘에는 이렇게 끈 얇은 나시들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뒤에도 이렇게 좀 이렇게 그 크로스되는 형태로 좀 포인트가 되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이런 나시를 같이 입으실 때는 속옷 끈이 안 보이는 게 조금 더 깔끔하게 연출이 되기 때문에 이런 나시를 입으실 때는 오프숄더용 브라를 좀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면이랑 린넨이 혼방된 슬랙스인데요. 기본적으로 여름에 많이 입는 베이지 컬러여가지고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그런 슬랙스예요. 이거 가까이서 보시면은 여기도 이제 사이드에 단추를 잠그는 형태인데 아무래도 이제 히든으로 스냅이 되어 있는 디자인들보다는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어가지고 상의에 따라서 조금 더 뭐 캐주얼한 느낌부터 뭐 데일리로 입는 느낌까지 다 가능하신 그런 스타일의 슬랙스입니다. 이 슬랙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자로 그냥 편안하게 떨어지는 핏이기 때문에 샌들이라든지 뭐 쪼리 이런 걸 신으시는 게 조금 더 어울리고 이게 좀 기장이 길게 나온 스타일이어서 운동화를 신으시거나 이제 발등을 덮는 디자인의 신발을 신으시면 조금 답답해 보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기장이 긴 슬랙스를 입으실 때는 조금 아예 그냥 길게 떨어지게 입으시는 게 조금 더 세련되게 연출하실 수 있는 팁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린넨이랑 면이 혼방된 재질은 굉장히 가볍고 활동성이 좋기 때문에 좀 소재가 좀 고민된다 하시면은 린넨이랑 면 혼방도 여름에 입기 굉장히 좋으시니까 소재 고르실 때 좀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슬랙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 혼방된 그런 슬랙스예요. 그래서 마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통기성이 뛰어나고 땀도 잘 흡수가 되는 그런 소재의 여름에 입기 좋은 그런 슬랙스입니다. 이제 턱이 두 개로 잡혀 있어가지고 위에가 조금 폭이 넓은 그런 디자인인데요. 잘 보시면은 이 밑에가 살짝 되게 미세하게 이제 와이드로 나오기 때문에 핏이 캐주얼해 보이지는 않는 그런 디자인의 슬랙스입니다. 너무 캐주얼하지 않으면서도 너무 또 포멀하지도 않아서 매칭하는 거에 따라서 좀 분위기를 다르게 연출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지금 이제 좀 요즘 많이 입는 시스루 니트로 같이 매칭을 했는데요. 시스루 니트 같은 경우에는 여름철에 이제 에어컨 바람 많이 쐬시고 또 장마철에 일교차가 좀 나는데 그럴 때도 굉장히 좋은 아이템입니다. 시스루 니트를 구매하실 때는 이 짜임을 잘 보셔야 돼요. 이제 짜임이 이제 너무 성근 것들은 조금 이제 싼 티가 나거나 소재들이 반짝반짝거리는 실로 만들어진 니트들이 있어요. 그런 거는 조금 입으셨을 때 조금 싸 보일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만 좀 피해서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좀 잘 모르겠다 하시면 조금 성근 거를 선택하시는 게 좀 실패를 줄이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